안녕하십니까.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scimath입니다. 이번 영상 생명 시스템 시작할게요. 음, 첫 번째 생명 시스템의 가장 첫 번째 중요한 건 어, 식물의 구조와 그 다음에 동물의 구조. 그래서 식물은 음, 잠깐만요. 하얀색으로 바꿉시다. 식물은 자, 식물은 그리고 동물은 어떤 구조를 갖고 있느냐? 세포로 시작하죠. 그 다음에 조직, 조직, 그 다음에 아, 기관, 그 다음에 개체, 이렇게 가죠. 저기 중간은 제가 빼놨습니다. 일부러. 자, 동물도 공통적으로 세포, 그 다음에 또 뭐를 갖고 있어요? 조직은 다 똑같이 갖고 있습니다. 조직, 조직, 그 다음에 얘는 기관, 그 다음에 개체가 되죠. 이렇게. 그럼 왜 빼놨을까요? 중요하기 때문에 빼놨겠죠. 그죠? 자, 봅시다. 뭐가 중요하느냐? 식물은 여기에 조직계가 들어가요. 조직계. 조직이 모여서 이루어진 계 모임, 아시겠죠? 그 다음에 동물은 이쪽에 기관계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첫 번째 중요한 건 요건데, 음, 어, 뭐 요거에서 뭐 다 뭐 여기서 뭐 누가 조직이냐, 뭐 예를 들어 뭐 혈액, 그러면 혈액이 뭐냐, 또는 뭐 심장, 또는 뭐 소화, 소화관, 뭐 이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물어보지는 않을 거예요. 혹시라도 그거를 학교에서 자세하게 다루어졌다고 한다면 저한테 톡 보내주시고요. 아시겠죠? 오케이. 그래서 이런 것 정도가 있다. 그래서 식물에는 조직계가 있고 동물에는 기관계가 있다. 특수적으로. 자, 그 다음에 이제 세포의 구조와 기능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 아, 세포의 구조와 기능. 자, 세포는 핵과 세포질로 구분하죠. 그쵸? 자, 정리를 좀 할게요. 아, 첫째, 뭐 중요한 거는 아닌데, 예, 세포는 핵과 세포질로 나눠진다는 거. 자, 세포는 어, 어, 감기약을 먹어서 그런가? 제가 감기약 먹어서 그런가 봐요, 여러분들. 아, 감기가 엄팍 걸렸거든요. 목소리가 좀 달라짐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잠깐만요. 세포는 이렇게 정리해야죠. 핵과 세포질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세포질에는 매우 많은, 매우 많은 세포 내 소기관을 갖고 있습니다.
소기관을 갖고 있다. 아시겠죠? 소기관을 갖고 있다. 음. 그 다음에 뭐 핵은 뭐 이제 이 다음에 다시 설명할 어, 거니까 이거는 이 정도로만 정리를 하고요. 뭐 세포 이거 큰 의미는 없어요. 그냥 세포는 핵과 그 다음에 아, 세포질로 되어 있는데 세포질은 아, 이게 자꾸 뜨네. 세포질은 소기관을 가지고 있다. 아시겠죠? 이게 아 이게 지금 댓글이 이게 크롬을 띄우면 이게 계속 뜨더라고요. 잠깐만, 크롬을 닫아버리자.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크롬을 닫아버릴게요. 어, 그래도 뜨네. 아, 봐. 아, 뭐야. 아, 참, 잠깐만. 여러분, 잠깐만 정지할게요. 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중요한 건 얘네들의 각각의 기능이 중요한데, 자, 지금부터 하나씩 정리할게요. 여러분들 참조하고 계시는 교재 백육십칠 페이지죠. 음, 그래서 세포 소기관의 기능 중에 첫 번째 핵이라는 녀석이 나옵니다. 그죠? 핵. 생명활동의 중추죠, 일단. 그죠? 생명활동의 중추적 역할을 해요. 그리고 아이씨, 중추적 역할. 그 다음에 이 녀석은 아, 핵 속에는 뭐가 들어있습니까? 염색사가 들어있죠. 그쵸? 염색사. 염색사. 염색사가 들어있고요. 이 염색사는 어, 디엔에이와 이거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웠잖아요. 히스톤 단백질. 그쵸? 히스톤 단백질. 이걸로 들어있고, 그래서 얘네들은 뭐 유전 정보를 저장한다. 그죠? 어, 디엔에이가 하는 역할이 유전 정보 저장한다. 그죠? 그 정도로. 그리고 생명활동의 중추니까 어, 생명활동을 조절도 하겠죠. 그쵸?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리보솜. 리보솜 같은 경우는 예전에 한번 우리가 알엔에이 설명할 때, 그죠? 잠깐 다뤘던 적이 있습니다. 메신저 알엔에이, 이거 뒤에 가면 나올 건데, 메신저 알엔에이가 있고 transfer 알엔에이가 있고 리보솜 알엔에이가 있다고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이 리보솜이 하는 역할은 단백질을 합성합니다. 오케이. 자, 다시 단백질을 합성해요. 합성. 이제 내년에 가면 이게 자세하게 나올 건데, 어, 단백질을 어떻게 합성하느냐? 아, 단백질의 최소 단위인 아미노산하고 또 다른 아미노산하고, 뒤에 가면 또 나올 건데, 또 다른 아미노산하고 이런 식으로, 오케이, 아미노산하고 어, 펩타이드 결합을 하죠. 설명했던 것 같은데, 펩타이드 결합. 어, 펩타이드 결합을 해서 나중에 이 녀석들이 쭈쭈쭈쭈 가면 폴리펩타이드가 된다고 그랬죠. 그죠? 폴리펩타이드 다중. 그래서 요것들이 나중에 단백질이 되는 겁니다.
이것들이 단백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의 입체 구조에 따라서, 즉 아미노산의 배열 순서와 입체 구조에 따라서 어떻게 된다? 얘네들의 기능이 결정된다. 아시겠죠? 단백질 합성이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학교에서 혹시 여러분들 이거를 학교 선생님들이 자세하게 다뤄줬다면 이런 거 얘기했을 수도 있어요. 얘는 이중막 구조다. 이중막 구조. 이중막 구조. 자, 다시 깔끔하게 씁시다. 이중막 구조. 이게 전자, 전자칠판이 싸구려라서 제가 돈이 없는 관계로 정말 죄송합니다. 이중막 구조고요. 리보솜은 막 구조가 아닙니다. 막이 없어요. 이런 거 혹시 얘기해 줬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어, 여기다 언급을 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세 번째 골지체 갑니다. 골지체. 자, 골지체가 하는 역할은요. 음, 뭐 모양은 여러분들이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단백질 또는 지방 성분인 지질, 아시겠죠? 자, 중요한 것만 정리하는 거니까. 단백질이나 지방 성분인 지질. 중학교 때는 지방이라고 부르는데 고등학교 때는 지질이라고 부릅니다. 아시겠죠? 지방 성분이라는 지질을 저장, 저장했다가, 오케이, 저장했다가 막으로 싸서 저장하는 거예요. 막으로. 포장지로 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선물을. 이게, 이게 선물, 이게 선물 포장지. 아시겠죠? 그럼 골지체가 선물 포장지. 아시겠죠? 오케이. 싼 이후에 저장하고 있다가 그 다음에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얘를 분비하는 기능이 있다. 골지체. 알겠죠? 오케이? 어, 골지체 분비하는 기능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갑니다. 네 번째. 여기서 중요한 건 분비입니다. 분비. 네 번째. 네 번째는 이제 엽록체인데, 어, 엽록체. 오케이, 엽록체. 자, 잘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 아까 여기 골지체에서도 또 하나 정리하고 갑시다. 얘도 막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막구조. 단일막. 얘는 막구조로 되어 있어요. 막으로 둘러싸여져 있어. 오케이. 그 다음에 엽록체는 역시 핵처럼 이중막. 이중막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학교에서 근데 이거는 얘기 안 했을 수가 있어요. 아주 거의 뭐 얘기를 안 해주는데, 아, 아무튼 엽록체. 엽록체는 뭐 광합성을 한다는 것이겠죠? 어, 광합성. 뭐 이건 중학교 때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줄기차게 배우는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광합성이라는 건 이산화탄소를, 그죠? 이산화탄소를, 어, 이산화탄소를 물하고, 그죠? 물하고 반응시켜서 포도당 플러스 산소를 만드는 이 기능을 담당하는 게 엽록체입니다. 그죠? 그럼 얘는 포도당을 합성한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 얘는 포도당을 합성한다. 목소리를 좀 크게 내고 싶은데 목소리를 크게 내면 기침이 나올까봐, 아, 뭐 크게 낼 수가 없네요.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미토콘드리아인데요. 미토콘드리아. 미토콘드리아는요, 동물에도 있고 식물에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는 세포 내 발전소라고 부르기도 해요. 그래서 얘가 세포 호흡을 담당하죠. 뭐를 담당한다고요? 아, 약을 먹었더니 아, 지금 계속 좀 졸려가지고 죽겠네. 세포 호흡을 담당합니다. 그래서 얘는 에너지를 생성해요. 에너지를 생성. 아시겠죠? 그래서 광합성 반응과 반대로 해주면 돼요. 오케이? 광합성 반응과 반대. 뒤집어 까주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반응식을. 오케이. 그래서 유기물이라는 걸, 자, 유기물이라는 게 바로 뭐냐면 포도당이죠. 포도당. 포도당. 요게 유기물이에요. 그러면 산화시켜서, 산화시킨다라는 얘기는 산소와 화합시켜서, 오케이. 뭐를 만든다? 에너지를 만든다. 그죠? 에너지를 생성한다. 그래서 이게 이제 나중에 생명과학 이 시간에 가면은 해당 작용하고 티씨에이 회로하고 전자전달계를 통해서 포도당 한 분자가 삼십팔 에이티피, adenosine triphosphate, 이건 나중에 뒤에 가면 다시 배울 건데요. 오케이. 얘기해 줬을 거니까 여기서 말하는 에너지는, 여기서 말하는 에너지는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에너지는 두 가지 형태가 있어요. 첫째는 열에너지. 발생된 열에너지는 바로 체온 유지로 쓰여버려요. 체온 유지. 그 다음에 저장, 저, 저장 에너지원이 있는데, 저장 에너지원이 있는데, 우린 얘를 에이티피라고 부릅니다. Adenosine triphosphate. 아시겠죠? 뭐라고요? Adenosine triphosphate. 그래서 이거를 간단히 좀 설명을 하면, 뭐 간략하게 뭐 이렇게 뭐 아데닌, 그 다음에 뭐 아데닌, 어, 그 다음에 어, 아데노신이죠. 아데노신. 그래서 아데노신이 합성어인데 아데닌하고 그 다음에 음, ribose, 그렇죠? Ribose, ribose. 그래서 얘가 아데노신. 그 다음에 triphosphate, 피아이, 인산기예요. 인산기. 이거 옛날에 그 디엔에이에서 한번 설명한 적이 있죠. 피아이, phosphate, 인산기, 피아이. 그래서 하나, 둘, 셋. 그래서 mono, di, tri. 그래서 얘가 의미하는 건 tri. Tri라는 얘기는 세 개죠. 그래서 세 개의 인산기가 이렇게 결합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하나에 결합하고 있는 결합 에너지라는 게 있어요.
결합 에너지라는 게 있는데 이게 약 칠 점 삼 킬로칼로리의 에너지를 결합에, 결합에 저장한 상태로 결합하고 있는 거야. 그럼 요게 끊어집니다. 에이티피. 에이디피라는 건 adenosine diphosphate. 그러면 뭐예요? 저거 뭉뚱그려서 아데노신이 있고 phosphate 하나, 그 다음에 phosphate 하나, 피아이가 하나 떨어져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때 발생되는 에너지는 약 칠 점 삼 킬로칼로리가 방출됩니다. 그래서 에이티피 형태로 저장했다가 우리가 꼭 필요할 때 생활 에너지로 사용하는 게 바로 이 저장 형태인 에이티피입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미토콘드리아 역시 이중막 구조고요. 이중막 구조. 이중막이라는 건 막이 두 겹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나중에 이제 세포막 설명할 건데 세포막은 인지질 이중층이에요. 걔는 이중막 구조 아닙니다. 헷갈리시면 안 되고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로 액포라는 게 있습니다. 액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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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노폐물을 저장하죠. 자, 물 또는 색소 또는 노폐물. 노폐물을 저장합니다. 이게 액포예요. 근데 이 녀석은 동물에도 있고 식물에도 있지만 주로 발달하는 건 식물 세포에만 주로 많이 발달합니다. 오케이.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시간이 지나면, 어, 시-, 식물 같은 경우는 그 특별한 배설 기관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오케이, 이 액포에다가 노폐물을 저장을 하게 돼요. 그럼 시간이 지나면 액포의 크기는 어떻게 될까요? 액포의 크기는 커지겠죠? 어, 오케이. 요거 정도는 알고 가셔야 됩니다. 왜 계속 누적되니까. 그 대표적인 예로 얘기하면 여러분들 풋사과 아시죠? 풋사과. 풋사과. 풋사과는 사과가 작아요. 그죠? 그 다음에 잘 익은 가을철 사과. 가을철 사과는 아주 크고, 그죠? 얘네들의 공통적인 다른 점, 아, 얘네들의 다른 점은 뭐가 있냐면요. 풋사과는 깨물면 과즙이 많이 안 나옵니다. 적게 나와요. 그죠? 근데 가을 사과는 깨물면 과즙이 엄청나게 나와. 그죠? 그 이유가 풋사과는 어린 사과잖아요. 가을 사과는 나이가 있는 사과죠. 그럼 시간이 지났다는 얘기죠. 즉, 이 과일 사, 아, 가을, 가을 사과 같은 경우는 액포를 크게 생성했다라는 거죠. 시간이 많이 흘렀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과즙이라는 게 식물이, 식물 입장에서는 물 또는 색소, 노폐물을 저장한 게 과즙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빨로 사과 꽉 깨물으면 이 액포가 터지면서 과즙이 나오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이제 세포막 갑시다. 세포막. 세포막 갈게요. 음, 일곱 번째. 세포막이요. 세포막은요, 일단, 어, 이중층으로 되어 있어요. 인지질 이중층. 자, 인지질 이중층으로 되어 있다. 근데 얘는 이중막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이중막 아니에요. 아시겠죠? 단일막이에요. 단일막. 단일막. 막, 막, 아, 왜 이래. 막이 하나로만 되어 있는 단일막. 자, 글씨가 영 아니다. 잠깐만요. 자, 인지질 이중층이죠. 자, 다시. 인지질, 인지질 이중층. 단일막입니다. 아시겠죠? 단일막. 단일막이에요. 자, 그렇고요. 음. 자, 그렇고. 세포막의 특징은요, 물질의 출입을 조절한다라는 거. 오케이. 그래서 물질의 출입. 어, 물질의 출입. 그래서 물질의 출입. 물질의 출입을 조절한다. 그래서 이건 자세한 건 뒤에 나오니까 아시겠죠? 그 다음에 세포막 얘는 인지질로 돼 있다. 지금 금방 얘기했던 거고요. 인지질과 그 다음에 어, 유동성 단백질, 단백질이 있어요. 그래서 이 단백질이 통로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온이나 덩어리가 큰 것들은 이제 나중에 설명을 하겠지만 이 그 세포막을 직접적으로 통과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 수송 단백질이라고 부르는 아, 또는 뭐 저러한 단백질 통로를 이용해서 어, 세포 안과 밖으로 어, 이동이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그 세포막까지만 설명하면 세포 내 소기관 설명은 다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포막의 구조, 그러니까 세포막의 주 그 해설은, 즉 세포막의 주 특징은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시겠죠? 오케이. 자, 이거는 다음 영상에 제가 찍어서 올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거 세포막 물질의 출입을 조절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오늘 감기가 좀 심하게 걸려서 목소리가 조금 다, 다소 듣기 거북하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많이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scimath였습니다. 감사합니다.